네, 안녕하세요. 씨티비의 마늘입니다. 아, 오늘은 잡담 하려고. 음, 그래요. <laughs> 백 명이 넘었습니다. 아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, 음, 어떻게 왜 백 명이 왜 여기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약간 독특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. 정해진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그쵸? 그리고 뭐 다른 분들처럼 얼굴 까는 것도 아니고, 뭐 얼굴, 얼굴이 너무 평범하고 뭐 별 볼일 없이 생겨가지고, 뭐 아무튼, 아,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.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, 지금 뭐 다 기억나진 않지만은 뭐 최근에 이제 자주 달아주시는 음, 호센세님, 예, 감사드리고, 예전에 애니메이션 뭐 이렇게 만들던 어린 친구가 있었는데 그분도 감사드리고요. 또, 아, 지금은 다 하나하나 <laughs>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어쨌든 너무 감사드려요. 이거 하나 먹을게요. 아무래도 이제 많이 들어오신 분들은 시계하고 이어폰 때문에 많이 들어오시는데, 정확하게 제 동영상은 거기에 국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너무 잘 아시겠지만 영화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가, 음, 아이고, 대다수가 이제 이어폰이나 시계 때문이고요. 제 그쪽에 관심이 많아요. 근데 음, 물론 그리 부자가 아니라서 시계도 이제 시계나 이어폰 둘 다 가성비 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, 일반적으로 음, 본인이 소유하지 못한 것에 대한 대리만족을 방송으로 하는 게 더 잘 되는데, 음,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공감이나 아니면은 이제 정보 같은 거를 얻으시려고 이제 오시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객관적으로 봐도 정말 제 방송은 재미가 없어요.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, 그러니까 엄밀히 음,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죠. 이 정도면 그냥 아무나 다. 그래서 저는 되게 너무 감사드려요. 진짜. 그냥 어떤 음, 뭐 돈을 벌거나 아니면 뭐 제가 유명해지거나 이런 부분이 절대 아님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, 있기 때문에 더 감사드리죠. 아무튼 음, 제 얘기 조금 하자면은 저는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마흔두 살이고요. 음, 애를 스물두 살에 낳았어요. 음, 그러니까 애를 스물두 살에 낳은 게 아니고, 아니, 그러니까 결혼을 스물두 살에 한 게 아니고 애를 스물두 살에 낳았어요. 그래서 지금 제일 큰 애가 고삼이에요. 아, 스물두 살에 애를 뵌 건가 그럼? 뭐 아무튼 제일 큰 애가 고삼이고 둘째가 고이, 막내딸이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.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고, 막 공장에서도 일을 하고, 뭐 신문사에서도 일을 하고, 뭐 많은 일이 있었는데, 아, 돼지 농장이나 소농장 같은 데서도 일도 했어요. 막 트랙터 몰, 몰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뭐 부모님 반대로 막 와이프랑 도망 다니기도 하고. <laughs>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냐면요, 컨텐츠 하나를 만들게요. 음, 혹시 뭐 지금 제가 워낙 많은 일들을 겪어봐서 뭐 그렇다고 마흔두 살이 적지도 않지만 엄청 많은 나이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좀 하긴 그렇지만, 원하신 분들은 뭐 상담을 좀 해드리려고, 상황이 상황인지라서 음, 제 상황하고 비슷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음, 그거에 대한 영상을 음, 뭐 바로는 아니더라도 꼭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뭐 없으면은 뭐 말고요. 뭐 그럼 뭐 여태까지 해오던 대로 딴 거 찍으면서 올리면 되고. <laughs> 아무튼 정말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, 저 구독하신 분들은 정말 잘 되실 거예요. 음, 심성이 고우신 분들이니까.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